선거는 막바지로 갈수록 혼탁해졌다. 목포에서도 예외가 아니었다. 공화당은 경찰과 지방공무원을 동원하여 야당의 선거운동을 방해했다. 그러나 의인은 어디든 있었다. 부정선거 지시를 받은 목포경찰서 정보반장 나승원경사가 국회의원 선거대책이라는 부정선거 비밀 지령문을 폭로했다. 나경사는 민주당이 아닌 또 다른 야당 민정당에 가서 기자회견을 열고 열세 개 항목에 걸친 부정선거 비밀 지령을 폭로했다. 물론 그 비밀 지령은 나의 낙선을 겨냥한 것이었다. 야권은 일제히 목포의 사례를 열거하며 부정선거를 규탄했다. 선거 보이콧까지 거론하며 내무장관, 치안국장을 사임시키라고 정부를 압박했다. 목포에서의 판세는 우리 쪽으로 완전히 기울었다. 나 경사의 폭로 이후 공화당 측에서는 부정을 저지를 엄두를 내지 못했다. 나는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되었다. 지난 인제 선거에서 나를 도왔던 권노갑은 이때도 내 곁을 지켰다. 그는 목포 삼고 후배로 나를 돕기 위해 봉직하고 있던 영어 교사직도 그만두었다. 권노갑은 발이 넓었다. 강원도 인제 선거에서 나를 도왔던 엄창록도 열심히 뛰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는 공화당이 압승을 거두었다. 전국구를 포함하여 백칠십 개 의석 중에서 백십 개를 차지했다. 그리고 여당 성향의 자유민주당 구석을 획득했다. 야권에서는 민정당이 사십일 석, 내가 속한 민주당이 십삼 석을 차지하는 데 그쳤다. 선거 보름 전인 십일월 십이일 막내 아들 홍거리가 태어났다. 만사의 아내를 서울에 두고 목포로 내려왔는데 득남 소식을 알려왔다. 나는 출산을 지켜보지 못했다. 아내에게 미안했다. 선거가 끝나고 국회의원 당선자로 아기를 안았다. 그때 내 나이 마흔, 아내는 마흔둘이었다. 둘 사이에 아기가 태어나니 가슴이 벅차올랐다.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 박정희 대통령의 민정시대로 접어들었다. 국민투표로 통과된 개정헌법이 발효되어 제삼 공화국이 출범했다.
박정권은 첫 과제로 한일 국교 정상화를 들고 나왔다. 당시 국내 상황은 최악이었다. 흉작으로 쌀값이 폭등하는 등 나라 경제는 파탄 위기에 직면했다. 또한 이미 공약으로 내세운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추진해 나가야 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의 경제 원조가 필요했다. 박정권은 군정시대에 이미 대일 청구권에 대해 일본과 합의를 보았다. 천구백육십일 년 시월과 십일월 두 차례 도쿄에서 일본의 오히라 마사요시 외무대신과 한국의 김종필 중앙정보부장이 전격 합의한 이른바 김오히라 메모가 그것이었다. 일본은 한국에 무상경제협력 삼억 달러, 정부 차관 이억 달러, 상업 차관 일억 달러를 제공하기로 했다. 그러나 이는 공식 외교 채널이 아니라 비밀 교섭으로 이루어진 것이었다. 따라서 야당의 반발은 당연했다. 야당 측은 즉각 대응했다. 당시 제일 야당인 민정당의 윤보선 총재는 한일협정에 결사 반대한다는 입장을 표명했다. 삼억 달러의 과거 침략을 면책해주고 이승만 라인을 팔아넘길 수는 없다는 것이었다. 이승만 라인은 일명 평화선이라고도 불렸는데 한반도 주변 수역에 한국의 주권을 일방적으로 선언한 해양 주권선이었다. 또한 경제 식민지로 전락할 우려가 있으므로 이 교섭은 매국행위라 강력 규탄했다. 격렬한 반대운동이 펼쳐졌다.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구일 야당과 각계 대표 이백여 명이 모여 대일 굴욕 외교 반대 범국민투쟁위원회를 결성했다. 삼 일 후에는 제육 차 한일회담 본회의가 예정되어 있었다. 하지만 나는 윤보선 총재의 한일회담 무조건 반대에 동의하지 않았다. 회담을 하는 당사자들을 무조건 매국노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했다. 박순천 민주당 총재도 내 생각과 같았다. 나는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일본과의 관계 정상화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지구상의 수많은 식민지 국가들도 그들을 침략한 국가들과 다시 국교를 맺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다. 국제사회는 영원한 동지도 영원한 적도 없는 법이다.
더구나 일본은 여러 가지 교류를 통해 가까운 이웃이 되어 있었다. 당시 일본은 경제 대국으로 무섭게 성장하고 있었다. 그들의 저력과 잠재력을 시기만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알고 활용해야 마땅했다. 나는 우리나라가 일본과의 관계 정상화를 미루면 자칫 세계의 흐름을 놓치고 결국 우리만 고립될 것을 우려했다.